공통수학 합성함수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내신 대비입니다. 예제 사 번 에프원의 식이 이렇게 유리함수가 있네요. 에프엔 플러스 일은 에프원에다가 에프엔을 합성하라 그 얘기죠. 결국 다시 쓰면 에프원에다가 에프엔엑스를 정의역으로 써라 그 얘기죠. 이럴 때 에프 백이가 얼마냐 이렇게 물었네요. 이 백 번을 백 번을 계속 합성을 할 수는 없죠. 그죠? 어, 백 번을 에프원에다가 합성 한 번 하면은 에프투가 되는 거죠. 에프원 합성 에프원. 그러면 에프쓰리는 에프원에다가 에프투를 합성하는 거고 이렇게 가는 거죠. 또 에프포는 에프원에다가 에프쓰리를 합성하라 그 얘기죠. 이걸 식을 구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요. 이 내신에서는 그냥 값을 바로 구하는 게 좋습니다. 에프원 이를 먼저 구하면 바로 암산해야겠는데 빨리 이게 삼분의 일이죠. 에프투 이는 삼분의 일을 저 엑셀에다가 대입하면 되죠. 이걸 계산할 때 분자분모에다 삼을 곱해가지고 암산해서 해야 됩니다. 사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에프삼 이는 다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야죠. 그래서 분자분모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암산하면 일분의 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일분의 일이 됩니까? 에프삼 이가 아, 이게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죠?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삼이 돼서 결국은 마이너스 삼이 된 거죠. 그러면 에프사 이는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 이가 되네요. 그러면 에프오 이는 에프오 이는 이를 대입하면 이렇게 돼서 결국 삼분의 일이 돼서 요 앞에 나온 것 중에 값 중에 반복되는 걸 찾으면 됩니다. 삼분의 일이 다시 나왔죠. 에프오에서 삼분의 일이 다시 나왔습니다. 결국 에프일이 에프오하고 같다 쭉 그런 얘기죠. 그럼 이 네 개가, 네 개가 반복되니까, 반복되니까 에프백은 이 번호를 보세요. 일 번, 이 번, 삼, 사일 때까지 한 사이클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에프 백이는 이 백이 사의 배수니까 이십오 사이클, 이십오 바퀴 돌아와서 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 끝에가, 그 끝에가 답이 되는 거죠. 요 네 번째 마지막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삼분의 일이 아니고요. 백을 이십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딱 나눠 떨어지니까 사, 네 번째 사의 배수에서 사의 배수에서 사의 배수 있는 값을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예제 오 번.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 그림이 주어졌을 때 그림으로 푸는 방법을 이제 합성함수를 물어보는데요. 이 그림에서 찾으면 됩니다. y는 x하고 y는 이엑스 그래프가 두 개 있네요. 첫째, f 합성 f 엑스 원, f에다가 에프 엑스 원을 정의역으로 써라 그 얘기죠. 에프 엑스 원의 값은 이 점은 함수 그래프에서 여기죠. 그때 값이 얼마예요? a죠. 이게 결국 에프에이를 구하라 그 얘기죠. 그러면 에프에이는 이거를 갖다가 x축으로 이동을 시켜야 되거든요. 값을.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오면 y는 x는 xy 좌표가 같다는 얘기니까 요때 요 x좌표가 a라는 얘기죠. 그때 에프에이인 점은 요 점입니까? 그때 함수의 값은 뭐예요? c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에서 찾는 겁니다. 두 번째, f 합성 에프 이 엑스 원은 f에다가 에프 이 엑스 원의 값을 대입하라는 얘기니까 에프 이 엑스 원, 에프 이 엑스 원은 에프 이 엑스 원은 이 점이죠? 이 점을 갖다가 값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프 이 엑스 원을 이렇게 이동하면 여기가 바로 이 엑스 원이죠. 여기도 이제 이 엑스 원이죠. 이 엑스 원일 때 요 점, y는 이엑스, F, 에프 이 엑스 원이 요 점이죠. 이때 값이 뭐예요? b가 되는 거죠. 여기가 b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에프비의 값을 이제 구하라는 얘기죠. 에프비는 이걸 쭉 연장해서 가면, 연장해서 가면 이게 요 점에서 밑으로 가면 요 점이 b, b라는 얘기거든요. 요때 x좌표가 b죠. 그럼 에프비는 바로 요 점이죠. 요 점일 때 함수의 값이 뭐예요? 바로 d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전체 답은 c 플러스 d가 되겠습니다. 왜 y는 x라고 하는 이 식을, 이 그래프가 필요한지, 이 함수의 값을 치역을 갖다가 정의역적으로 이렇게 이동시킬 때, 이동시킬 때 이거 y는 x 이 점을 따라가서 이동을 시켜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y는 x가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또 합성함수의 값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수고하셨고요. 다음 세 번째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